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오십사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을 받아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 어릴 때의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을 받은 자에게 함과 같이 하실 것임이라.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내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는 내게 노아의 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노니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이 회복에는 극적인 반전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에는 회복이 없을 것 같은 그런 상태에 처해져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회복케 하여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시온의 백성들을 생산치 못하는, 잉태하지 못하는 여인으로 비유하고 또 과부에 비유하기도 하고 세 번째로는 네, 버림받은 여인으로 비유하기도 합니다. 일 절에 보면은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그랬어요. 그리고 사 절에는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이런 말씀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을 과부에 비유를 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가장 참담한, 가장 상태가 안 좋은 그런 강한 혹독한 표현이 있는데 그것은 육 절에 보면 버림을 받았다 그랬어요.
이 세 가지 이 비유는 이스라엘의 상태를 비유한 것입니다. 잉태하지 못한다 그래서요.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성경에서 보면 자녀를 생산하지 못하는 것은 큰 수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별을 하여서 과부가 된 것도 그것은 이스라엘 사회에서 가장 가난한 빈궁한 삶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제일 안 좋은 것은 버림을 받은 거예요. 이스라엘은 이런 비유로 표현되어지는 것처럼 슬픔이 깊습니다. 그리고 가난합니다. 빈궁한 삶이에요. 그런 이 빈궁함, 가난함은 사회적 약자의 멸시와 천대를 받습니다. 거기다가 버림받은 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합니다. 쫓겨난 여자라고. 그래서 수치와 부끄러움과 고통의 상징이에요. 우리가 인생의 고난을 당하여서 환난을 당하여서 슬픔이 깊고 그리고 빈궁하여지고 그리고 수치와 부끄러움이 몰려오는 이런 상태에 처해져 있을 때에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가? 참 이 참담함을 느끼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전혀 이런 회복을 기대할 수 없는 상황에서 주님은 반전의 말씀을 주셨어요. 슬픔이 가득한 잉태하지 못하는 여인에게 일 절에 보면 너는 노래할지어다 그랬어요. 무슨 노래를 부릅니까? 지금 이 형편에 슬픔이 많고 인생의 모든 어려운 것들을 다 겪어야 되는, 다른 사람에게는 조금도 어렵지 않는 것이 자기에게는 큰 인생의 짐으로 느껴집니다. 그만큼 약한 것입니다, 인생이. 거기다가 수치와 부끄러움이 가득 차 있어요.
이런 인생에게 노래하라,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뭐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기뻐하고 즐거움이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슬픔과 가난과 수치와 근심이 많은 이런 이스라엘에게, 시온의 백성들에게 노래하라, 번성하게 될 것이다. 더 이상 수치와 부끄러움은 사라질 것이다. 그렇게 축복해 주었어요. 우리의 삶에도 이런 극적인, 극적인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사야를 통하여서 주님은 그들을 버리셨다 그랬어요. 주님이 그들을 버리시고 팔 절에 보니까 얼굴을 가렸다 그랬어요. 주님의 얼굴은 평강의 얼굴이고 은혜의 얼굴이고 복의 얼굴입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에 제사장의 축도에 주님의 얼굴이 언급되고 있어요. 그 얼굴은 은혜의 얼굴, 평강의 얼굴, 복이 되는 얼굴인데 주님이 이 얼굴을 이스라엘에게서 돌려버렸어요. 분노하셔가지고. 그 결과 생산치 못하는 여자처럼 돼버렸고 과부처럼 돼버렸고 버림받은 모습처럼 돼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에 슬픔과 약함과 수치와 근심 속에 살아가고 있는데 주님은 뜻밖의 반전의 말씀을 주셨어요. 이것은 복음입니다. 주님에게 버림받았지만은 주님은 다시 육 절에 보니까 너를 부르시되 그랬어요. 슬픔에서 기쁨으로 불러주시고 인생의 황폐함에서 비옥함으로 윤택함으로 불러주시고 수치와 부끄러움에서 존귀와 영광으로 부르십니다. 놀라운 반전이에요. 주님이 이렇게 하시는 것에는 주님의 긍휼하심이 있습니다.
칠 절에 보니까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다. 그랬어요. 팔 절에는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그랬어요. 큰 긍휼과 영원한 자비가 있습니다. 우리가 회복될 수 있는, 회복을 확신할 수 있는 근거는 이 하나님의 큰 긍휼, 영원한 자비가 근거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큽니다. 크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분노로 버린 자라 할지라도 다시 부르시고 모으실 정도로 긍휼이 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억을 싹 바꾸어 놓으실 수 있는 큰 긍휼이에요. 사 절에 보니까 젊었을 때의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을 정도로 큰 긍휼이에요. 하나님의 이 큰 긍휼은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꾸어서 회복하고도 남음이 있는 긍휼이에요. 그런 뜻에서 큰 긍휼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분노하면 그게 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 긍휼이 크심은 분노하시고 진노하시고 버리셨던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부르시고 모으신다는 게 큰 긍휼이에요. 버린다고 하는 것은 지긋지긋해서 지긋지긋해서 버리는 걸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일말의 미련도 없는 것입니다. 이게 그냥 뒤돌아보지 않고 버려지는 것이에요. 그렇게 버린, 버려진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다시 부르신다, 다시 모으신다, 회복시키신다. 그래서 우리가 슬픔이 많고 약함이 깊고 수치와 근심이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큰 긍휼은 얼마든지 개선이 가능하고 회복이 가능합니다. 큰 긍휼이기 때문에 회복 못할 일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큰 하나님, 하나님의 큰 긍휼을 믿고 회복을 확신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 슬픔과 근심과 수치와 약함이 많은 전혀 개선의 기미가 일도 보이지 않는 최악의 상황인데 찬송하라 노래하라 한 것은 그만한 이유가 근거가 분명합니다. 그것은 큰 긍휼이고 영원한 자비입니다. 산모가 아이를 잊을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런 산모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신다 그랬어요. 그것이 바로 긍휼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최악의 상황에서도 회복이 가능하다고 하는 역사적 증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 절에 보면 노아의 홍수를 예를 들어서요. 이는 내게 노아의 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했다. 그래서 노아의 홍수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에게 주시는 증거예요. 진노하셔서 심판하셨지만 그 속에서 세상은 새로워졌고 새로운 시작이 가능했습니다. 홍수 심판하는 자체로 보면 세상은 끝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었어요. 그 속에서 새로운 시작을 주셨어요. 그래서 무지개를 주셨어요. 그것을 가리켜서 십 절에 화평의 언약, 평화의 언약이라 말했습니다. 홍수가 사십 일 내리고 일 년 동안 물속에 잠겨 있다 보니까 다 사라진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물들을 거두어 내시니까 산들이 나타나서요. 물속에 파묻혀 있던 산들이 그대로 나타나서요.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그랬습니다. 산들이 옮겨지지 않았고 언덕이 떠나지 않았어요. 물들이 거두어지니까 이것들이 다 나타났습니다. 슬픔과 약함과 근심과 수치에 우리의 회복되어져야 할 기쁨이, 번성함이, 존귀와 영광이 다 거기에 묻혀 있었는데 주님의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다 나타나게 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화평의 언약이라 그래서요. 진노하셨지만은 하나님은 무지개 같은 언약을 베풀어서 다시는 심판하지 아니하리라. 큰 긍휼을 보여주었어요. 인간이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이 큰 긍휼을 베풀어 주었어요. 변하지 않는 인간 또 홍수로 심판해야 되는데 하나님은 홍수로 심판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비를 베풀어 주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큰 긍휼과 화평의 언약으로 말미암아서 기쁨과 영광과 존귀와 번성의 회복을 우리는 믿을 수 있습니다. 주님의 성품을 믿고 화평의 언약을 믿고 우리가 주님을 확신하고 이런 미래의 회복의 소망을 여러분 잃어버리지 않고 견고하게 잡고 나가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일들을 말씀하시면서 세 번째 덧붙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 회복, 노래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회복을 믿을 수 있는 근거를 주님은 반복해서 말씀한 게 있어요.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육 절에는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그랬고 팔 절에는 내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했고 십 절에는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큰 긍휼하심이 우리가 회복을 믿을 수 있고 확신할 수 있는 근거가 되어지고, 이 노아 홍수와 화평의 언약이 믿음의 근거가 되는데, 거기에 더하여서 하나님께서 강조하여 주신 근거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그래서 전에는 내 하나님이 아니에요. 이게 내 백성이 아니다. 로암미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수치와 이 슬픔과 이 근심과 이 약함을 통하여서 다시 불러주셨는데, 나는 너의 하나님이고 너는 나의 백성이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이 말씀은 언약의 주제예요. 호세아 예언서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고멜, 고멜의 이 말씀을 가지고 버림을 당하였지만은 하나님은 다시 불렀어요. 하나님의 이 사랑이 보이는 것입니다. 너의 하나님이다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버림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우리는 징벌을 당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서 떠났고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이제 안 된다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그러지 않아서 이게 큰 긍휼을 베풀어 주어서 나는 네 하나님이다. 내 하나님으로서 내가 이렇게 말하는 거다. 주님의 긍휼과 사랑과 관계는 변하지 않았어요. 이게 깨어진 줄 알았는데 깨어진 게 아니었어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여 주십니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너는 내 백성이다. 이런 언약의 관계를 가지고 회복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 확신을 할 수 있는 말씀으로 근거를 주신 것입니다. 너의 하나님으로서, 내가 너의 하나님으로서 이렇게 약속하는 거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부르시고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분명히 하셔서 너의 하나님이라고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회복을 확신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팔 절에는 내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그랬어요. 구속자라고 하는 것은 친척을 말합니다.
빚을 진 사람에게 빚을 갚아주는 친척을 구속자라 그래요. 히브리어로 고엘. 나오미와 룻의 가정을 회복시켜준 보아스가 구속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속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우리의 죄와 악에 대하여서 그 빚을, 부채를 갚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부채를, 죄의 값을 해결해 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부채를 해결해 주려면은 자기가 비용을 치러야 돼요. 그래서 이 구속자의 개념은 내가 손해를 봐가면서 값을 치루어야 친족을 구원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회복하기 위해서 값을 치르는 손해가 생긴다 할지라도 내가 기꺼이 그 손해를 감당하고 빚을 감당하고 해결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 기쁨을 회복시키시고 번성함과 존귀와 영광을 회복시키기 위하여 어떤 값이 치루어진다 할지라도, 어떤 대가를 치룬다 할지라도, 값을 치루어서라도 우리를 회복해 주겠다는 말씀. 그래서 주님은 나는 구속자로 말씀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이 놀라운 찬양하게 하시는, 기뻐하게 하시고 번성하게 하시고 존귀와 영광을 얻게 하시는 회복을 위하여 값을 치러 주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값을 치러 주셔서 반드시 우리를 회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십 절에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다 그랬어요. 이 긍휼은 팔 절에 큰 긍휼이고 칠 절에 큰 긍휼이고 팔 절에는 영원한 자비로 베푸신 긍휼이. 그 긍휼에 하나님이 말씀했다 그랬어요.
불쌍히 여기셔서 산모가 아이를 향하여 가진 그 마음을 가지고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내 하나님으로 말씀하시고 구속자로 말씀하시고 긍휼의 하나님으로 우리의 회복과 번성을 약속해 주셨어요. 이런 하나님을 오 절에는 만군의 여호와이시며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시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버린 자들에게 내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것도 구별적이고 거룩한 모습이고 구속자로 값을 희생을 대가를 치르시면서 우리를 회복시키시려고 하는 하나님도 구별됩니다. 세상에 이런 신은 없습니다. 분노하고 버렸는데도 불구하고 어머니의 마음을 가지고 산모의 마음을 가지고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은 틀림없이 거룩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성품은 너무나 구별됩니다. 다른 데는 없다 그 말이에요, 이게. 우리가 생각할 때에는 회복의 말씀이 현실성이 없어 보일 것 같아 보이고 이게 우리와 관계 있겠느냐, 우리가 적용해도 될 것 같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지 모르지만 주님은 믿으라고 말씀해요. 주님의 성품을 가지고 큰 긍휼, 영원한 자비의 성품으로 믿으라고 말씀하시고 노아 홍수를 무지개를 가지고 증거로 제시하면서 이래도 이런 일이 있었다. 과거에도 회복한 일이 있었다. 믿으라 말씀하시고 내 하나님, 구속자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이라고 주님이 도장을 찍어요. 확증을 주십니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이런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확신하고서 슬픔과 근심과 약함과 수치 가운데에서도 기쁨과 영광과 존귀와 강함과 번성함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찬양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슬픈 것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약함이 변하여서 번성함이 되고 강함이 되게 해주겠다고 약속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수치와 근심이 많은 우리에게 영광과 존귀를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주님이 주신 말씀을 확신하고서 날마다 날마다 이런 위대한 거룩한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영광 돌리며 예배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